어르신.
민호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존댓말을 쓰면서도 무시하는 느낌이 묻어났습니다.
여기는 구경하는 곳이 아닙니다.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민호가 한 발 더 다가왔습니다. 향수 냄새가 진하게 풍겼어요.
노인정은 저쪽입니다. 제가 안내해 드릴까요?
순간 순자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노인정이라니. 그녀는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차를 보러 왔습니다. 민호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곧이어 코웃음을 쳤습니다.
차를 보러 오셨다고요?
그는 뒤로 돌아 슈퍼카를 가리켰습니다. 손짓 하나하나에 조롱이 묻어났어요.
이 차가 얼마인지 아세요?
민호는 순자가 대답하기도 전에 말을 이었습니다.
이 슈퍼카는 5억이 넘습니다. 5억이요.
슈퍼카를 둘러보는 할머니에게 지점장은 겉모습만 보고 무시를 하고 있는데요. 할머니의 숨겨진 정체와 통쾌한 반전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셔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